오케이. 이거거든. 처형자 모르가나. 오케이, 전진! 들어온다. 평타!
당했습니다.
아, 평타 개열심히 때렸는데. 하하, 잘 가고요. 너도 잘 가고요. 처형자 개꿀잼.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고, 너도 잡고. 야, 통. 무심한 척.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무심한 척? 아니, 이거 모르가나 캐리 아니야? 그냥 속박 맞추면 처형자 무조건 발동이잖아. 어? 저러러러럭. 씹어버리기. 아! 아, 말파이트 이 녀석.
마무리.
콩콩이 유성? 오, 꽝. 실망이야. 그래서 제리를 노리지 않은 거지? 그래서 제리를 보지 않은 거야. 제리를 봤더라면 행복했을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잡아봐. 잡으면 행복해질 수 있어. 오, 어디가?
<laughs> 죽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초기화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았다. 도도도도도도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았다. 도도도도도도도.
처치했습니다.
아, 까비. 이거, 이거 못 맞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나가 딸리긴 하네, 역시. 지옥불 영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른이 무조건 선빵으로 들어가. 오케이, 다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호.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오는 애들 그냥 죽여버려. 말파인 척하네. 응, 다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또 걸어줄게, 블랙 쉴드. 너를 위한 블랙 쉴드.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이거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잡았어.
제압되었습니다.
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팽이 잘 돌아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이러면 나한테 깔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까비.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그만 좀 맞아라.
아군이
일단 포획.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오케이, 일단 맞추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오케이. 아, 가라! 한 번 더! 블랙 쉴드! 제발! 이거거든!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모르가나 캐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넘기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블랙 쉴드 걸어주고, 거리 계속 조절해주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학살 중입니다.
<laughs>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계약하잖아.
제압되었습니다.
호호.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피 개 많이 깎이는 거 봐라. <laughs> 알아! 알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오른만 그냥 앞세워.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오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대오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호. 어, 저기로 가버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학살 중입니다.
나나나. 하하, 안 맞죠, 난.
적을 처치했습니다.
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유후. 까모. 까모, 까모. 헤아리.
습니다.
형, 형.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궁극기 변이. 화상.
빌지워터에 온 걸 환영한다.
횃불 리안드리 대천사.
아오. 오, 야, 스턴 너무 좋은데. 근데 우리 팀이 안 왔어. 물반 고기반이다. 물반 고기반. 호호. 이게 좀 맞아줘. 좀 줄이자 얘들아. 피하고. 어? 뭐야 이거 카타리나. 와. 아, 광대대야. 큰일인데 그럼? 진입기 하나 더 생겼잖아. 음, 저리가? 어, 우리 말파 탱 아닙니까? 어, 쉣.
왜 아직 살아있을 때
와, 조자 말했. 카타리나 캐리 가깝다, 야. <laughs> 응, 맞아. 아, 또 왔어, 또 왔어. 아, 미치겠네.
네.
차라리 다음 판 할까? 카타 재미 너무 많이 보는데? 헤드샷. <laughs> 또?
돈할 정도도 뭔지
오, 쉣. 밟아라! 나이스!
망친 거야.
<laughs> 펑펑. 스킬 쿨이 안 줄어. 맞았다. 오! 아, 죽었다. 아, 들어가자. 문화. 주문력이나 올려. 가봐. 어?
너무 쉬워.
야, 이거 골카를 제 카타한테 던져야 될 것 같은데? 엄매. 오. 바닥에 깔고, 피 던지고. 아무래도 지옥의 전도체 쓰레기 같은데, 이거? 직스는? 그냥 궁극기 변하는 걸 들걸.
야. 어? 뭐야? 어디 갔어, 내 거?
정복은 뭔지
온다, 들어온다.
내 인장을 찢어주지.
오호, 그럴 줄 알았어요. 뭐야, 얘. 야! 아, 맞았어! 엉, 잘 가. <laughs> 전진! 야? 아, 뭐야, 언제 걸렸어? 어, 어, 어.
내 자매는 나뿐이죠.
야!
어디든
<laughs> 아이씨. <laughs> 아유, 몰라, 이거 가. 카타 온다, 카타 온다. 언제 어디서 올지 몰라.
내 인장을
안 된다. 아! 어! 어! 아, 말파 카타 지렸다. 안 된다. 이러다가 카타 온다. 아, 왔다, 이씨. 저리 가! 아, 뭐야. 가속 줄여. 아, 말파 조심해. 무조건 조심해. 절대 막아. 우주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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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로 막아. 어. 아니야, 죽을 거면 혼자 죽어. 아, 혼자 죽으라고. 아, 왜 끌고 와, 이 녀석아.
아, 이게 안 맞아?
대로야.
안 돼. 아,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미친. 아, 아, 개 아파. 이거 뭐야? 어?
다음엔
오이! <laughs> 알았다. 깔아놔. 나이스. 뒤에 거 또 탈라 했지. 카타 이 녀석 못하게 해.
내 정의는 나
아! 아, 말붕아. 이게 무슨 짓이니. 나이스. 퐁! 포스 좋고요. 이제 깔아놔. 오! 드디어 전진? 뭐야, 말파 혼자다, 말파 혼자다!
내
이놈 자식, 이놈 자식. 나이스! 직스라서 빨리 깰 수 있거든? 퐁. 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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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쿨. 쿨 삼 초야. 오! 퐁. 타워 개 빨리 부셔, 타워 개 빨리 부셔, 퐁. 근데! 으아!
너무 내 먼저 보여줄.
이걸 쳐! 아, 왜 거길로 내려? 아, 이 바보 뻥청이 아니야, 이거.
다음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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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카타 없으면 쉬워. 전진! 야, 개, 아, 뭐야? 어, 언제 갔어, 르블랑?